합동기는 그냥 위력 봐요. 그건 나머지는 이제 본인 취향이지. 뭐 나처럼 뭐 메가네 크래시를 써도 되고 아니면은 트리플 부스트를 써도 되고.
さあ、いよい よ始まります。
이나즈마일레븐 영웅들의 빅토리로드 한국지부 BR.
본인이 쓰고 싶은 걸 쓰면 되지. 자, 뭐야? 영어를 안 쓰고 랭크를 돌라고요? 좋아요. 그러면 경기 시작할 때부터 가는. 잠깐만, 기술 이름이 일본어인 건 괜찮죠? 영어만 안 쓰면 되는 거죠? これから私は日本語だけ使うね. 자, いいでしょ? <laughs> 영어 빼고
おのおのが 抱く
소라카리님은 이나즈마 게임
쓰면 되는 거지.
情熱が実況席まで伝わってきます。
신.
ど の よ うな試合展開を見せるのか楽しみです。
아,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자, 상대 이름 아이키라는 이름. 상대 팀은
아, 그 카게야마.
불꽃의 성벽, 기마의 군진, 분기의 포효. 그 다음에
이긴다 진다 둘 중 하나 건다.
그래요.
오늘 번역 부탁드립니다.
일단 상대 한번 갑시다. 자, 경기
ホイッス ルで試合開始 となります。
전에처럼 랭크 배틀에서 콩맵이
시작!
実況
안되던데 렙업
가자!
は 私、マックスターランド。
빨리 하는 방법 좀요. 유.
解説は元ヨーロッパリーグ MVP ストライカー、レビン・マード ック さんでお送りします。
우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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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よ ろしく。
잠깐, 포커스 왜 이렇게 높아? 잠깐, 포커스 왜 이렇게 높아? 잠깐만, 저놈 포커스 너무 높아. 안되겠다. 막아. 일단 막고 시작해. 포커스가 높다. 여기서 막아. 템만 막아야 된다. 오, 나이스.
一瞬の判断が光りました。
오케이, 제트스트링, 제트스트링, 제트스트링 가자. 영어 썼다. 제잘.
포커스? 일본어 왜 이렇게 잘하시나요? 영자봉이는 나중에 쓰는 건가?
안돼, 바로 실패다. 이길 몰라. 일단 이기고 봐.
영어한님.
아니, 이 게임 단어가 다 영어인데 어떡해.
엔도 하루게 잘생겼어.
진 여신의 돼지. 아, 상대 아키네. 가자 얘들아, 앞으로 가. 포커스. 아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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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컨트롤이 어렵나요?
패스해봐. 아, 몽키턴 몽키턴. 파워블록 한번 해. 가자. 아!
컨트롤 쉽고 직관적이에요.
対応できない。
막아 막아 막아. 키나코 키나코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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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파워 차지?
始まる。攻撃の手を緩め ません。
야, 저게
さあ、ゴール前。ベータ、勝負に出る。
가라! 미리카. 안돼!
와, 근본 멤버. 와, 파워차지라니.
진 여신의 돼지. 하!
遠藤、防ぎきりました。
막았다.
우리 나츠미.
가라!
하하. 안 통하지롱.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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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헛! 어? 야! Gravitation! 빅토리 꺼냈다.
키키키키키키.
오, 잠깐만.
마신 빅토리.
바로 쏠진 않을까? 바로 쏘진 않을까? 이쪽으로 바로 쏘지 않을까? 분명 패스할 거거든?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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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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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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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마즈사 올려봐. 일단 올려봐. 최대한 올린다.
가기에는 너무 멀어요.
아, 안된다.
진짜 빅토리 필살기 복사 붙여넣기. 초비사.
초비상이다. 잠깐, 상대 세다.
さあ追いつけるか。
오늘 사놓고 내일 하려고 묵혀놨어요.
자, 빅토리 꺼냈을 때 포커스 상태? 오케이, 내가 이겨.
売り切り ました。
공격력 넘치는 상대.
올라가. 백룡! 오케이, 안 늦었다. 가라! 으아! 어? 뭐야, 왜? 저게 장벽이 안 늦었어? 아니, 저게 장벽이 안 늦었다고?
連携が乱れてしまったか。
고마워. 자, 일단 한 골 넣고 시작합시다. 아하! 막아봐! 바로 역전골.
아키 근육이 디디그. 캬.
目指すは逆転。さあキックオフです。
기마의 군진.
連携が試される場面。
기마의 군진은 저게 상대방의 능력치를 올리는 거라 강자봉인으로 막을 수 있어.
상대팀에 쿠리마츠가 있다니.
자, 다시 한번 Gravitation! Hunter's Net! 잠깐만, 왜 져? 야, 진짜 왜 져?
抜かれた。
막았다. 나이스.
おっとパスミスです。あっと危険な状況。
자. 야, 저거는 반칙이야. 저거 진짜 반칙이야.
토마레나이.
야, 저게 뭐야? 저거 히어로만 갖고 있는 능력 아니었어?
순간이동?
安定した守りです。
저 왜 저렇게 돼?
이게 오프사이드가 안 되네.
저 왜 저래?
おっと、パスミスです。
텐션 뺐고. 아니 대시를 하라고 왜 대시 안 해 저거?
確実に突破 していきます。
어? 이겼네?
ゴールに迫っていく。
화장킥
でしょうか。
간다! 슛 command 24! 오메가 택!
決まるか。オメガアタック。
역전골!
決まった。
와! 너 그거 차면 바로 전반
히오도.
連続得点に期待したい。
끝난다.
ここで前半終了。前半いかがでしたか、レビュー。
와!
両チームともいい動きをしてますね。実力はほぼ互角だと思いますよ。
後半戦の展開にも注目していきたいですね。
캬 역전골 도파민.
야, 이거를. 와, 역전골. 와.
어제 다크? 인가 그 캐릭터는 얻으셨나요?
얻었어요. 그거 덕분에 내 자나크 히어로 교환했어요.
캬.
와, 역전골.
注目の後半戦開始です。
우리 신도가 히어로거든? 바로 옆으로 달려.
素早くかわした。
포커스에서 하루가 신도 못 이겨. 자, 베타도 못 이기거든? 나 오른쪽 간다.
おお、突破しました。
자, 그리고 tactics 시나노 폼 달성. 얘들아, 전진! 가자!
これは決定的チャンスか。さすがのディフェンス、簡単には打たせません。
어?
와 개사기 스킬.
자, 와봐. 너 드리블 기술 있니? 오, 파워 차지? 너 러퍼 아닐 텐데.
かわされた金山、ファールです。
나이스 파울! 아싸, 이걸로 포커스 상대 약해진다.
소라카리님 화이팅.
さあ、ここは集中を切らさずいきたいところ。
야키모치 스크류!
본인이 디펜더인데 본인이 하면 어떡하냐. 키키키키키키키.
가자!
안기모치.
화이트 허리케인 G4! Nice! <laughs> 으앙, 넌 못 막을 것이다.
入ります。
<laughs> 와.
好調な展開。さあ、キックオフです。
야, 이 정도면 쐐기골 정도는 되겠지. 야, 너 그거 이미 지금 쓰기엔 늦지 않았니?
와, 안 먹히고 한 골 더 넣네.
야, 너 포커스 좀 볼까?
상대 멘탈 깨질 것 같은데.
야, 아직 높아. 상대가 높아.
このピンチをしのげるか。ベータ、強力なシュート。
어우, 야, 핫! 모찌모찌 키나코 모찌! 뚫렸어. 잠깐만. 아, 이런 좀 큰 거 쓸걸. 열혈 펀치!
セイダー、熱血パンチ。笛が鳴りました。
상대 또
ここはファールです。
楽なプレーにならないよう注意したいですね。
파울.
白龍、コントロールが試される場面。
자, 가라 페타. 바로 차!
초반에 위기를 겪지만 위기를 극복한 게 놀랍다.
오라! 야, 상대 근데 정의 빌드도 아닌데 왜 이렇게 포커스 높지? 야, 상대 정의 이미 물 건너갔어. 근데 왜 이렇게.
상대 22 못 만들어서 멘탈 나감.
자, 와라. 우리 마신 빅토리 꺼낼 거다.
遠藤、
아, 빅토리가 세팅이 안 돼 있었어. 처음부터.
정의가 아닌 게 아닐까요?
와, 잠깐만.
当てる、ロングシュートだ。
키나코, 키나코, 안돼, 안돼. 야, 클릭이 안 돼. 왜 클릭 안 돼?
큰 거 온다.
미치겠네. 다 맞았어. 왜 장벽 안 세워지냐 저거. 미치겠네.
ものすごい迫力だ。
바텐드. 헛. 아! <laughs>
キーパー。
와, 타마즈사까지 꺼냈는데 안 돼?
さあ、このまま追いつかれてしまうのか。おっと、ここでパスカット。
오케이.
상대 닭콩 시작.
勢いを
슈퍼세이브가 안
상대 정의 빌드만에 엄청 약해졌어 상대 지금. 상대 엄청 약해졌어 지금. 안돼, 나 믹시 트랜스 쓸 거야.
믹시트레스 공명 <laughs> 달려!
ゴール前へ切り込む。
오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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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見せてやろう。
천지대명 텐지라이메이.
白龍、渾身の必殺シュート。
안되지롱. <laughs>
お前たちの力はそんなものか。
우와 4대2다.
쇼츠 중에 쿠리마츠가 일본으로 비행기 타다가 죽은 쇼츠 봤었는데.
最後まで試合を支配しきれるか。
크크크크크.
난 그거 봤는데 쿠리마츠가
쿠리마츠 언제든 돌려줘요. 그런데 믹시트랜스 공명은 원작은 다른 캐릭터인 걸로 아는데 믹시트랜스용 머리가 따로 있네요.
쿠리마츠 죽는 쇼츠가 많아 의외로.
디디그.
아 머리만 교체하는 걸까?
하마지사 전용 필살기 있으셨잖아요. 왜 안 쓰세요?
텐션이 부족해.
ダブルキル。
텐션이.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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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케이. 키나코 나이스 키나코.
なんとかしのぎました。
오 사쿠마 안녕. 나 오른쪽 갈 거야. 오른쪽.
勢いを落としません。
미기댄스 미기댄스 미기댄스.
さあ後半戦も間もなく終了。
오케이. 열혈 오버드라이브.
これは強烈なオーラ が
슈트 코만도 24 오메가 어택.
渾身の必殺シュート。
가라. 우와 잠만 5 차이로. 오 뚫었어.
타이오 공명 내 거지 않아? 하쿠류이제 아니야.
하 하 하
監督の 的確な指示、まるで全てを見
유튜브에 아무도 안 보여서 위아했는데
하
通しているかのようです
치트키를 하고 계셨군요.
하
ね。
헐 이게 대박.
하. 이겼다.
さあ止めてみせろ。
흐아! 어? 정열의 러버즈?
決心が出ました。
공 뺏겼지만 이미 늦었어. 너 이미 늦었어. 너 정의도 없잖아. 너 정의도 없잖아 이제.
炎の鏡取り。
아 키나코가 좀 늦었어. 맨손 캐치. 아
ここで試合終了。
<laughs> 시합 종료.
정의빌드 틱 태클 겁나.
이겼다. 이겼어.
우리
勝利で幕を閉じまし た。
日頃の練習がしっかりと発揮された試合でしたね。
팀이 이겼어.
はい、連携が光る見事なプレイングでした。
아이키사마 아이키상 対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저는 정의빌드 파울룰 감소 써도 첫 태클에 자꾸 파울나서 포기했는데요.
와, 나 그래도 난 태클 별로 안 썼어. 정말 몇 개 안 썼어. Nice. 와, 진짜 박진감 넘치는 한 게임이었다. 와, 상대 잘했다. 상대 포커스 빡세더라.